끝나는 건가?
맞죠. 시작 한색경 턴 끝나자마자 바로 사망이죠. 잘가 한색경. 바락해.
막보도 이렇게 돼버리네요?
그럴 아니 막보는 아니 잠시만. 아, 막보는 쪼를 처음부터 소환돼 있는지 아니면 쪼를 소환 지가 먼저 있고 쪼를 소환하는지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전투 개시하고 처형을 걸어가지고 가장 체력 낮은 애한테
음흠.
일단 해보죠. 아 저러면 뒤지죠. 아이고 잘 가라 니힐.
막보가 제일 쉬웠어요.
막보가 제일 쉬웠어. 어.